이제 이 천지팔도를 얘기하다가 나오는 단어 중에 몇 가지만 한자로 좀 살펴보게요. 천지팔도 중에 또 핵심 중에 하나가 이 천지팔도라고 하면 일원상 안에 들어있는 8가지 진리입니다. 이론대도의 8가지 모습인데 그게 천지를 통해 표현돼서 천지팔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보면 무념이에요. 항상 무념. 천지는 항상 염이 없다는 게 분별심이 없다는 겁니다. 인간처럼 망상이 없잖아요. 분별 망상이 없죠. 순수한 공적영지의 작용이니까요. 천지는. 그래서 무념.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무량. 천지가 누구는 이뻐하고 누구는 안 이뻐하고 할까요? 모두 다 사랑합니다. 무량. 한량이 없어요. 그리고 항상 이치대로 하지, 법률대로 하지, 사사로운 뜻이 없겠죠. 그래서 항상 공정합니다. 그리고 천지는 항상 지혜 광명, 지혜롭고요. 항상 정성스럽지 천지가 아, 오늘까지는 열심히 했다, 막 더는 못 해먹겠다 이런 생각 할 리가 없잖아요. 천지는 항상 정성스럽습니다. 인간은 좀 쉬어줘야 돼요. 쉬었다 하고 쉬었다. 그래서 점점 더 정성에 다가가지 그냥 정성 그 자체랑은 다르잖아요. 예. 그래서 천지는 정성스럽다. 그래서 인간도 이걸 배워서 정성스러워야겠다. 그래서 이 또 천지는 길흉화복이 없기 때문에 천지팔도 중에서는 우리가 길흉이 없다. 이거는 우리는 길흉을 수용하자. 이렇게 인간적 측면에서 써놓고요. 천지는 영원불멸하다. 그래서 생사가 없죠. 천지는 영원하죠. 그러니까 인간도 천지를 본받아서 생사에서 좀 해탈하자. 그래서 인간적 측면에서 천지팔도를 이렇게 그려놨는데 천지팔도 자체는 무념, 지혜, 공정, 순리, 정성, 영원불멸, 길흉이 없고요. 무량한 자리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무념이라는 거를 제가 이 한자를 천지팔도 얘기하는 부분에서 요거 좀 아시면 좋지 않을까. 분별심이 없는 게 무념이다. 천지는 원래 없다. 근데 인간은 있다. 유념. 분별심이 있는데 그럼 없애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막을 닦아가지고 없애야죠. 자, 이거였죠. 갑골문에서는 없을 무자. 춤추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구덩이 파고 들어가 있죠. 예. 요걸 사람 인자로 봐도 구덩이 파고 들어가 있는 거고 들어갈 입자로 봐도 구덩이 파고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라졌다는 거예요. 사라졌다.
자, 사람이죠. 사람이 팔에 주렁주렁 뭔가 장식을 해가지고 춤을 추다 보면 무아지경에 들어간다는 걸 설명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말하면 분별심이 없어져요. 나와 남이 사라집니다. 예. 그리고 요 염자는 우리가 이제 항상 이거는 염은 좋게도 쓸 수 있고 나쁘게도 쓸 수 있습니다. 지금은 무념이니까 나쁜 의미로 쓴 거지만요. 염자가 어떤 글자인지 한번 보시죠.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한자에서 이렇게 이게 나오면요. 집 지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자, 이게 지붕이고 지붕에 이렇게 뭐죠? 그 들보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기둥을 세워서 이렇게 구덩이를 파서 반지하로 예전에는 지붕 있고 살았거든요. 요게 이제 집사자잖아요. 지금 집사자. 예. 그래서 이것만 해도 집입니다. 그래서 뭔가 모여 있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지붕을 형성하고 있다. 그런데 위로 이렇게 올라갔어요. 여기 올라갔잖아요. 지붕을 이룬다. 올라가서. 올라가서 위에서 뭉쳤다는 거예요. 지붕을 이룬다는. 그게 뭐 대표적인 게 구름입니다. 구름이 수증기가 올라가서 위에 지붕을 형성하고 있어요. 모여 있어요. 뭉쳐 있어요. 올라가서 뭉쳐 있다. 생각이. 그런데 이게 뭐냐? 이게 구름이라고요. 구름이 지금 올라가서 뭉친 걸 상징하기 때문에 구름은 잠시도 가만히 안 있거든요. 미세하게 계속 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도 똑같죠. 우리 마음에서 일어나는 한 생각이 지금 올라가서 딱 구름처럼 뭉쳐 있다는 건 내 마음에 탁 떠올라 있는데 딱 이게 계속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안 변하는 게 없죠. 시시각각 뭉쳐 있지만 변하고 있는 생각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금자가 되는 이유도 이거예요. 지금 구름이에요. 지금. 지금 저 구름, 뭉쳐있는 저 구름, 하늘로 올라가서. 그 구름처럼 시시각각 지금 뭉쳐있지만 한 생각이 맺혀 있어요. 지금. 배고픈데? 생각이 뭉치지 않았어요, 지금? 지금 맑은 하늘에 맑다가 배고픈데? 뭉쳤잖아요. 흩어져요. 흩어지고 나면 흔적도 없습니다, 또. 여러분, 잘 이제 나이 들수록 잘 그러실 거예요. 저도 이제 방금 뭔 생각했지? <laughs> 돌아서면 자꾸 흩어져요, 구름이. 금방금방. 좋은 것도 있죠. <laughs> 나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왜냐하면 이제 어떤 걸 염할 거냐. 내가 염해야 되는데 사라지면 나쁜 거고요. 염하기 싫은데 자꾸 뭉쳐 있으면 또 그게 문제가 되죠. 근데 이제 좋은 쪽으로 쓰려면 뭐냐. 유념해라 할 때는요. 유념해라 하는 거는요. 이게 기억염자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억도 돼요. 이 염자는. 생각염, 기억염. 아, 그거 자꾸 기억해내는 것도 염이에요. 왜냐하면 흩어지는 놈을 자꾸 다시 뭉치게 하는 거예요. 그럼 염불이라고 하면 나무아미타불, 이건 좋은 거잖아요. 염불이라는 건 나무아미타불. 아, 금방 또 사라져요. 금방 나무아미타불.
근데 저녁은 뭐 먹지? 나무아미타불. 짜장? 나무아미타불. 이게 지금 뭉치질 않죠, 염이. 뭉쳐야 되는데. 나무아미타불에 안 뭉친다는 거예요, 포인트는. 자꾸 흩어지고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불교에서 정염, 올바른 염 하는 거는 내가 꼭 염두해야 될 거를 계속해서 떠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명상은 사실은 염을 잘해야 돼요. 동시에 이게 지금 망상의 염이라면 유념이 문제죠. 끝없이 무념으로 돌아가야죠. 지금 망상이 자꾸 떠오른다면 돈망, 단박단박 놔버려야 돼요. 몰라. 배고프지 않아요? 몰라. 결국 핵심이 뭐냐? 나쁠 때가 있고 좋을 때가 있다. 염은 해야 될 때가 있고 안 해야 될 때가 있다. 그럼 염 자체가 문제냐? 나무아미타불이라는 생각이랑 배고프다는 생각이 뭐 얼마나 서로 달라서요. 잡념이라는 게 뭐냐? 타이밍 안 맞게 등장한 친구가 잡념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친구도 오지 말아야 할 때 우리 집에 오면 진짜 불편하죠. 빨리 가줬으면 좋겠죠. 그럼 거의 잡념이 돼요. 근데 어느 때는 제발 왔으면 싶죠. 그때는 내가 반갑게 맞이할 염이 돼요. 근데 타이밍이 안 맞으면 잡념이 되고 이 악념까지도 돼요. 나를 망치면. 그래서 이 염이라는 건 참 다양하다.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등장하느냐 따라 잡념이 될 수도 있고 올바른 염이, 정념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염불을 해야겠다 그러면 나무아미타불만 생각하는 게 정념인 겁니다. 수행해야겠다 그러면 수행에 집중하는 게 정념입니다. 다른 생각이 나면 잡념이 돼요. 그런데 그 생각도 필요해서 난 거니까 그 생각도 잘 챙겨서 계율에 맞게 잘 활용하시면 그것도 다 또 좋은 공덕을 쌓는 재료가 된다. 그래서 유념과 무념은 또 이런 측면에서 한번 이해해 두시면 좋고요. 지금 천지팔도에서 무념 그러는 거는 분별심을 내려놔라 이 소리입니다. 천지가 사사로운 그 나만을 위하는 마음이 이기심이 없는데 왜 분별심이 일어나겠어요? 그래서 그걸 좀 본받자 이거죠. 그래서 우리도 시시각각 이 분별심이 올라오면 놔버리자. 이런 측면에서 무념 얘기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